안녕하세요. 평택 자비원 벼락대신 도영합니다. 아, 요즘에 좀 이게 좀 <laughs> 이상한 사람들 좀 많죠, 그죠? 그런데 이게 남의 남편을 갖다가 이 돈 때문에 돈 때문에 남편 남편을 차지해 가지고 차지하려다가 이게 중풍에 맞은 여자 이야기거든요. 이게 어느 날 그 오십 대예요. 오십 대. 나이도 적은, 적은 나이도 아닌데 오십 대 여성이 저, 점사를 보러 왔어요. 와가지고 사주를 불러주는데 아, 자기 남편은 아닌 것 같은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. 이거 당신 남편 맞느냐고 그랬더니 아니래요. 그래서 그럼 당신 남편 아닌데 이걸 왜 보느냐고 내가 물어봤죠. 물어봤더니 또 여자 사주를 하나 더 넣어서 가르쳐줘요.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이 이혼을 언제쯤 할 수 있느냐고, 이혼이 되겠느냐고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주를 보면서 내가 이 여자를 보면서 하는 내가 그랬어요. 왜 이혼을 갖다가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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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하기를 원하느냐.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이혼을 해야 내가 그 남자를 차지하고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, 당신은 이 남자하고 살면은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진다. 그러니까 이혼시키려고 하지 말고 그냥 혼자 딴 사람을 찾아라. 그게 현명하다. 아니면은 당신한테 나쁜 일이 있을 거니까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막 덕궁 화를 내요. 아니라고. 이 사람을 꼭 내가 차지해야 된다고. 자기는 이 사람이 꼭 필요해서가 아니라 그 돈이 필요해서 그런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막 진짜 막, 막 이야기를 해요. 날 보고. 그래서 나도 뭐 그러고 이야기하는데 내가 뭐라고 이야기해요. 너무 너무 가정사 이야기잖아요. 그죠? 아무리 무당이라도 참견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더군다나 남녀 간의 일인데. 그래서 아니라고, 내가 볼 때는 아니라고, 저도 고집은 한 고집은 하거든요. 그래서 아니라고 그랬거든요. 분명히 이 남자하고 살게 되면은 당신한테는 나쁜 일이 있을 테니까 그렇게 알아라고. 그러니까 알았다고! 그러고 이제 화를 내고 가시, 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거든요. 그런데 그리고는 이제 그 여자를 갖다가 잊고 있었어요. 잊고 있었는데 한 몇 달은 지나갔을 거예요. 근데 난데없이 전화가 와가지고 막 전화기다 대고 울어요. 그런데 이 말 발음이 별로 이게 좋지를 않더라고요. 말 발음이 좀 엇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누구냐고, 누군데 이렇게 우느냐고 그랬더니 언제 어느 때 여기 왔었고 그때 그 이혼돼서 물었던 사람이라고 자기가 그 설명을 해요. 그래서 아, 그래서 나도 이런 점사는 자주 있는 점사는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기억이 나가지고 아, 그러시냐고 이야기했더니 그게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내 말이 맞았다는 거죠. 이혼을 했대요. 그 남자분이 이혼을 해가지고 자기하고 살았대요. 살았는데 그 남자하고 살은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이 여자가 이제 풍을 맞아버린 거예요.
이 풍을 맞아버리고 나니까 이 남자가 이제 마음이 바뀌어버린 거죠. 변한 거죠. 이게 집에도 잘 안 들어오고 이제 바깥으로 자꾸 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여자로서는 진짜 뭐 황당한 일 아닙니까? 그죠? 자기 그 남자 돈을 보고 같이 남, 남은 가정 이혼시키고 자기가 그걸 했는데 차지하고 보니까 자기가 이제 이제 거기 중풍을 맞아가 병신이 됐으니까는 어떻게 돼, 어떻게 뭐 해볼 도리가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날 보고 그래요. 어떻게 하면 좋으냐고. 그래서 내, 그래서 이야기했어요. 딱 잘라서 이야기했죠. 내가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고. 나쁜 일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. 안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. 근데 지금에 와서 어떻게 하느냐고. 중풍 맞은 몸은 아직까지도 우리 의학에서는 다 고칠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그죠? 여자 인생으로서는 이제 끝난 거죠. 그러니까 진짜 어쩔 수가 없다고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말았거든요. 근데 이 세상에는 그렇잖아요. 그냥이라는 게 없거든요. 남을 아프게 했으면 지 가슴도 아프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죠. 그러니까 아, 이런 점사를 볼 때마다 참 이게 많이 속이 상해요. 남의 눈물을 빼면 지 눈을 피물 난다는 것을 왜 모르고 살았을까요? 그죠? 그러니까는 오늘도 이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